안녕하세요. 스마트코인 트레이딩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상승과 횡보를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코인 관련 은행들의 부실로 잠시 코인 시장에 타격이 있는 듯 했으나 미국 정부의 발표로 빠르게 회복이 되었습니다. 지금 상황은 어떤 부분에서 과거와 다른지, 시장에서는 어떤 움직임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파산한 보이저가 바이낸스 유에스에 인수되기 전 진행되던 코인 매도가 어느 정도 완료가 되었습니다. 보유했던 폴리곤 코인은 거의 대부분 매도를 했지만 금액 자체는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보유하고 있던 이더리움의 삼분의 일을 매도한 액수가 가장 많았어요. 두 번째가 시바이누, 세 번째가 링크코인입니다. 비트코인 상승과 관련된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 우리나라 외환위기로 아이엠에프 구제금융 때 경제 주권을 넘겨주고 한국이 빌려온 차관이 오십팔억 달러입니다. 그런데 지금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죠. 이번에 에프이디, 연준이 미국 은행들이 부실로 무너지는 것을 막으려고 찍어낸 돈이 삼천억 달러입니다. 인플레를 고려한다고 해도 정말 대단한 금액이죠. 해당 차트는 너무 많이 봐서 지겨우시겠지만 코로나 시기에 풀었던 돈의 속도와 액수를 비교하면 지금의 속도는 과히 놀랄 정도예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창구로 몰렸던 금액 천백이십억 달러는 그냥 우습게 넘겨버린 상황입니다. 이렇게 되면 인플레이션은 정말 걷잡을 수 없게 되는 거죠. 이번 은행 부실을 막기 위해서 일 차로 푼 돈의 사이즈를 보고 기관의 발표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기관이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시스템 전반에 걸친 문제는 아니니 안심하시라. 이건 다시 돌려 생각해보면 이건 시스템 전반에 걸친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라는 뜻으로 보여지고, 정부의 지원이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인다 라고 하는 부분은 지금의 돈으로는 어림도 없을 것 같아, 돈이 더 필요해 라고 보여지고, 아주 일부 특이한 은행들에게 발생한 문제일 뿐이다 라고 하는 건 역시나 반대로 모든 은행에 해당한다 라고도 보여지죠. 에프디아이씨의 이 자료는 투자 유가증권의 미실현 손익 자료입니다. 손실이 엄청나게 벌어지고 있음을 볼 수 있죠. 만기가 있는 증권은 파란색 막대, 노란색은 즉시 매도가 가능한 증권을 나타냅니다. 해당 자료가 다른 연방준비은행으로 전파가 되면서 지금과 같은 은행의 연속된 부실이 발생할 것을 예상을 했어요. 그게 아니라면 이 데이터를 연방준비은행이 발행한 자료에 첨부할 리가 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에프디아이씨가 미국 은행에 늘어나는 미실현 손실 채권을 염려한다라는 자료를 첨부해서 공유를 한 겁니다. 즉 이 상황은 에프이디, 연준이 은행의 부실 자체는 예상을 했던 부분이고 무너지는 속도에 놀랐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연준은 이런 반응인 거죠. 와, 씨, 이 정도였어?
장담컨대 지금 들어온 이 비트코인의 매수세는 점프나 윈터뮤트, 패러다임 등의 crypto 브이씨의 작품이 아닙니다. 얘네들은 수익률 높은 alt를 덱스에서 작업하는 것에 더 관심이 있지 비트코인을 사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내는 것에 만족이 안 되는 애들입니다. 혹시나 crypto 브이씨들이 더블유이티에이치를 이용해서 더블유비티씨를 매수해서 상승에 발을 맞추는 움직임이라도 있었나 확인을 해봤는데 제로였어요. 전무했습니다. 브이씨들은 최근 보유한 이더리움을 빠르고 다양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더블유이티에이치로 교환을 많이 했죠. 그래서 지금 들어온 이 비트코인의 수요는 연준이 지금 찍어낸 돈으로 은행 시스템 정상화하는 것에 실패하고 더 많은 돈을 풀면서 사실상 인플레이션에 대한 손을 놓고 이젠 인플레이션에 익숙해질 때도 됐다라고 하면서 얼굴에 철판을 까는 것에 베팅하는 머니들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은행을 믿을 수 없다며 코인을 선택하는 수요도 함께 상승에 작용을 하고 있죠. 연준이 분명 은행 부실을 모를 리가 없었습니다. 그냥 예상했던 시기보다 엄청나게 빠르게 터졌을 뿐이죠. 그리고 미국은 일단 코인으로 돈이 들어가지 못하게 당분간은 계속 막을 모양입니다. 이런 분위기는 미국이 잡아주긴 하지만 이 crypto 시장에 돈이 왔다 갔다 하는 창구를 해주는 역할은 어느 나라가 하게 될까요? 바로 홍콩과 싱가포르이 될 듯 합니다. 싱가포르는 지금 crypto hub가 되기 위해서 스테이블 발행부터 각종 crypto 회사 유치를 진행하고 있죠. 그리고 싱가포르의 모든 은행을 이용해서 코인베이스 거래소에 입금이 가능하다라고 며칠 전 발표가 있었죠. 이걸 굳이 싱패스라고 brand name을 또 만들었어요. 미국은 직간접적으로 코인으로 돈이 들어오는 걸 막으려는 정책과 움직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지만 직접적으로 은행을 규제하기도 어렵기도 하고 미국의 대표 거래소인 코인베이스가 이렇게 다른 나라를 통한 입금까지 열어버린다면 돈들이 다시 자산시장, 당장 회복이 어려운 주식시장보다 코인 시장으로 흘러들어오는 흐름을 막기 어려워 보입니다. 그리고 투자시장은 심리가 가장 크게 작용하죠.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로 풀린 돈으로 코인 시장에 큰 상승이 만들어지면서 수익을 보신 분도 계시지만 반대로 손실을 보신 분들도 많으신데 다시 빨간불을 볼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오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정보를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을 눌러놓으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